이야.
우와, 이게 구워 먹는 바나나.
이쪽으로 좀 노란 쪽으로 좀 돌려보세요.
아, 아, 어.
노란 게 세 개. 와우.
이거 how much? I don't know. You don't know. 어, 어.
이야, 크다.
나도 모르고 니도 모른대요. <laughs> 이거 농가에서 잘라왔어요.
와, 멋있다.
우와, 우와, 우와.
이야.
이 운동 기능이 있어, 운동 기능.
와.
우와, 우와.
와우.
삶아 먹고 구워 먹는 바나나래요, 이거는.
이야, 멋지다.
우와, 우, 내 운동해볼게. 우, 나도.
처음 봤다.
우, 우와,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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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그냥도 먹어요? 오, 이거 한번 먹어보라고 주는데 나 한번 먹어봐야 되겠는데. 그 이게 구워 먹고 삶아 먹고 쪄 먹는 거라는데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음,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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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음. 이 나무를 가지고 바나나를 이렇게 칼로 탁탁 자르면 이게, 이게 우리가 아는 바나나가 요렇게 딱 만들어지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 이게 큰 손, 두 손, 세 손, 네 손. 원래는 바나나가 이렇게 생긴 거래요. 와, 이렇게 톡톡, 톡, 톡, 사살 치네, 사살. 그렇게 해가지고, 오, 오, 신기, 신기. 이렇게 하면 우리가 본 바나나가 되네. 원래는 이런 나무에 붙은 거를 조금씩 사살, 오, 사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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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 신기, 신기. 오, 이렇게 뼈대, 오. 우와, 이게 바나나 나무인데, 와, 거의 한국에서 몽둥이로 써도 되겠는데, 몽둥이, 몽둥이, 야, 오, <laughs> 우와, 이야, 신기해요, 바나나. 음, 이거 자루에 담아가지고 튀겨 먹을 장소로 이동을 하는구나. 뒀다가 먹는 건가? 어, 영어가 짧아가 물어보지를 못하겠네. 과일 가게네. 바나나 튀김.
우리 오늘 바나나 튀김 싹 다 사가지고 바나나 튀김 백 개 먹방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바리, 오케바리 백 개.
오케이.
할머니 먹을 수 있을까? One, two, three, 착하. 바나나 튀김 먹어본 적 있어요? 본 적도 없어요.
Forty lang din ay. Ano kaya yan? thirty.
네, 옆집에 빌리러 갔어요, 바나나.
저 집도 많다 했는데 그 집도 가고 그 집도 다 가는데 지금 딱.
그 옆에 옆에 가가 다 빌려온다 지금. 오늘 이 집에 횡재했는데. 저도 지금 우리 기념 촬영하고 있어요. 할머니가 지금 가격표에 칠백오십 페소라고 갖고 왔어요. This 바나나.
Uh, yes, sir.
예, 껍질을 벗기고, 그리고 아, 기름에 튀겨서 어, waiting.
Then go there, sir. Yes, sir. Then if you want, sir, this one,
Then 짝대기를 넣고 디, 짝대기 해놓고 아, 여기 전시에서 판대요. 어허, ma'am, thank you. <laughs> Thank you.
Thank you.
저 아줌마 아주 자세하게 만드는 과정까지 설명해 주는데.
그래 말이야. 아, 잘 친절하셔라.
어. 어. 안녕하세요. 우리 이제 집에 왔어요. 와, 우리 집 좋죠. 그래서 시장에서 바나나를 백 개를 사왔어요. 어쨌든 우리 정아가 바나나 한 개 먹고 싶다 했는데 오늘 아줌마 신났어. 장사할 때 얼굴 봤죠. 막 굽는 거 가르쳐주고 막. 그래, 아줌마한테 내가 바나나 향이 달랬거든. 이봐, 이거. 이게 원래 바나나인데 한국에서 우리 들어오는 바나나 좀 길다랗잖아.
어, 길고 예쁘지, 동글동글.
그치? 구워 먹거나 찌 먹거나 삶아 먹는 바나나라네. 까니까 바나나하고 색깔이 똑같아. 그러니까 이걸 기름에 딱 튀기니까 저 색깔이 돼, 희한하게. 근데 이게 맛이 어떻는가 그것도 한번 봐야 될 거 아니야. 음, 음, 달다. 한국에서 마트에서 사 먹는 바나나 맛이라. 한번 봐요.
할머니 지금 거기서 뭐 하시나요?
<laughs>
할머니 지금 상다리 잡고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작업 환경이 부실해.
<laughs> 나,
너무
응.
나도 지금 상다리 잡고 있어요.
진짜로 우리 한국에서 우리 먹는 그 바나나 맛이다.
딱 그 맛 바나나 맛이지 이게. 음. 구운 바나나 맛이 어떻는가 한번 볼게요. 그냥 비주얼을 보면은 소세지, 핫도그, 어, 뭐 핫바, 뭐 그런 정도인데 이게 두 개씩 이렇게 꼽아놨어요.
핫도그 눌려놓은.
총 이렇게 백 개. 향은 기름에 튀겼기 때문에 그냥 우리 설날에 튀김하는 오징어 뒷다리 향하고 똑같은데 한번 향이 똑같죠?
똑같아, 똑같아.
그 기름 튀겨서 이게 똑같겠지. 기름, 그 다음에 속살을 한번 볼게요.
어.
이게 분홍색으로 분홍분홍한데 속은 탔는지 안 탔는지. 속은 그냥 바나나하고 똑같이, 그지?
어, 그렇네.
노란노릇한 안에 이 바나나 조금 잼스럽게 한 번 더 까볼게요. 손이 약간. 그러니까 겉은 완전히, 겉은 완전히 익었고 안은 바나나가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복합적인 맛이 나오겠는데.
오, 겉바속촉.
음. 아, 급박수.
겉바속촉.
시장에서는 바삭바삭바삭바삭바삭 했는데 지금 이 열대지방이니까 금방 눅눅해지네.
어, 했어, 맞아.
급하게 왔는데도 그렇네. 맛을 한번 볼게요. 이게 맛이 딱 고구마 맛이네. 음, 고구마도 찐 고구마 맛인데, 찐 고구마. 이게 제일 가이는 튀김이니까네 도너츠 맛이 나요. 도너츠도 동그란 도너츠 이게. 그 다음에 이 안에 하얀 부분 있죠. 완전히 고구마 맛이 나. 완전히 고구마 맛. 근데 이 속 안에 약간의 액체 같은 게 있잖아. 거기서 무슨 맛이 나냐면 바나나의 단맛이 나요. 바나나의 단맛과 바나나의 향이 나니까 세 가지 맛이 동시에 어우러진 맛이네. 이게 백육십 원. 음, 우리나라에서 바나나 한 개에 한 백육십 원에 팔면 재벌될 것 같은데.
너무 싸다, 너무 싸. 기름값도 안 나오겠다.
그렇네. 기름값도 안 나오네.
그래, 자리값도 안 나오고, 기름값, 꼬쟁이값도 안 나오겠다.
그럼 뭐 이거 농장 가가지고 그냥 바나나 사오면 한 개 백육십 원이 아니고 한 오십 원도 사올 수도 있는데.
그래, 그,
어, 오십 원보다 더 헐지. 그, 저 자리값하고 기름 튀기는 거하고 그런 거 다
음.
그래.
빼야 될 거 아니야.
음, 진짜 맛있네. 맛있는 걸 어떻게 먹어야 되냐면 그거부터 중요한 게 있어.
맛있게.
사랑하는 가족과 먹어야 돼. 우리 어머니, 우리 마눌, 정아. 어머니는 상다리 조금 더 잡으랍니까?
어머니 좀 한 손 더 잡고, 어머니 자리가 제일 중요한 포지션.
엄마 지금 포지션 엄청 중요한 포지션.
어, 어머니 포지션이 제일 중요하거든. 작업 환경이 부실해가지고 어머니 한 번 더 잡고 있고.
그치?
응.
우리 사랑하는 정아랑 맛비교 체인지,
응.
체인지.
영희철이 체인지, 영희철이 체인지 않아.
아니 지금 내 지금 손이 없어가 체인지를 제대로 못한다.
난 오늘
뭐야, 뭐야, 뭐야 그, 그 몸짓은.
마누라를 향한 사랑의 몸짓이야.
헐. 야, 이봐라. 바나나 튀김이라니. 와, 진짜 너무 신기하다. 고구마 튀김, 오징어 튀김 이런 건 다 먹어봤어도 난 또 바나나 튀김은 생전 처음이네. 일단 한번 먹어볼게. 어떤 맛인지. 음. 음. 어떤 맛이냐면 진짜 고구마 맛이다. 뭐야, 이거 고구마 맛이야? 음.
바나나에서 고구마 맛이라니.
맛있다. 사실은 지금 이거 시장에서 갖고 오는데 좀 약간 눅눅해졌거든요. 아까 바삭바삭할 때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게 바삭바삭하면 진짜 맛있겠어. 음. 와, 근데 이거 칼로리, 칼로리 장난 아니겠는데. 음. 음.
와, 오늘 이거, 이거 뭐야? 우리 생전에 집에서 이거 한 개도 안 사, 잘 안 사 먹었는데 바나나도 내가 미끄럽다고 안 먹는데 튀김도 다 먹어보네. 한번 먹어볼까? 무슨 맛인지?
예.
응. 응. 바나나 생거 먹는 것보다 낫다.
무슨 맛인데?
고구마 맛.
아,
맞지? 고구마
<laughs>
그럼 아 그래, 시장에서 아까 고구마 튀김하고 같이 팔았다.
맛이라니까, 이게.
바나나 튀김 옆에 있던 동그란 게 고구마
응. 응, 응,
맞네, 고구마 튀김이었다.
튀김.
고구마다.
아, 맛이 똑같은 거였네.
응.
어.
근데 칼로리는 이게 더 높을 것 같지 않나? 고구마보다.
어.
응.
저요. 상태 잡고 있어야 돼요.
여기 지금 상, 상태가 부실합니까?
아, 안 됩니다.
오, 상태가 아주 부실해.
보셨죠? 보셨죠?
아, 이거 현지 촬영이라서 너무 상, 예, 이 좀 잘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잘 잡고 있겠습니다.
이 너무 작업 환경이 너무 열악합니다.
아, 똑바로 잡고 있습니다.
응.
네네네.
아, 화면 계속 하시죠.
먹어보니까 고구마 맛이고 맛있다. 집에서 고구마 튀김 먹는 셈 치고 먹는 게
네.
음.
맛있다. 세상에 바나나를 갖다 튀겨 파는 데가 어디노?
맞죠, 엄마?
응. 진짜 맛있거든. 한번 먹어봐.
엄마, 우리 집에 와서도 이 바나나 한번 튀기고 볼까?
<laughs> 응. 응.
한국에는 이 바나나 없을걸?
뭐, 이 바나나 아니고, 뭐, 튀기면 뭐, 뭐, 이 바나나 맛이겠지, 뭐.
어머니, 그 비싼 바나나를 왜 튀겨 먹어?
요새 바나나 하나도 안 비싼데, 와.
응. 다시 좀 먹구나.
튀겨가지고 백육십 원.
비싸네.
<laughs> 비싸다.
비싸네. 어머, 비싸네.
<laughs>
바나나 실컷 먹었어요.
어, 시큼 먹다.
마늘도 실컷 먹어서.
어, 많이 먹었어.
그럼 이 남은 바나나는 동네 아들 바글바글한 거 봤나?
응. 어, 어.
어, 봤지, 봤지?
그럼 우리 나가서 십 원에 팔래?
아, 씨발, 팔게.
<laughs>
아니, 돈
그냥 공짜다.
어. 아니, 우리도 여기서 먹고 살아야지. 우리 십 원에 팔자, 이십 원에 팔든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아무나 돈 십 원 갖고 오는 아들 없거든.
맞죠, 엄마?
응,
그러면 이거 동네 아들 우리 나눠줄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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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케이. 엄마, 나는 이거 잡고 있어야 되니까 엄마가 사랑해 빠이 해라, 빨리.
사랑해.
네.
바이.
바이.
음, 바이.
나도 사랑해. 내가 손이 없어서.
해봐봐. 어.
사랑해. 바이.
난 동네 아들 불러 모아올게.
오케이.